안녕하세요, 김은지입니다. 오늘 되게 초라한 모습으로 나왔는데요. <laughs> 오늘은 제가 제 머리 드라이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은 밤에 샴푸를 하거든요. 샴푸하고 나서 아침에 다 말리고 나서 일어나면 이런 모습이에요. <laughs> 그래서 원래는 이제 머리를 감고 어디를 움직이는 걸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제 머리가 이런 식으로 돼서 자고만 일어나면 이래요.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차고데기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제일 많이 올리면 온도가 높아져요. 그리고 가운데다가 놓으면은 좀 약한 불, 그리고 끝으로 내리면 이제 꺼짐이에요. 처음에는 제가 이 약한 불로 시작을 했는데 그렇게 컬이 안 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일 강한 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고데기를 저는 매일 합니다. 드라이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릿결이 많이 상하지 않았어요. 저는 염색도 집에서 하거든요. 보시면 머릿결이 많이 막 끊어지고 상하지 않았잖아요. 저는 이 비결이 뭔가 생각을 하면 전 진짜 이렇게 고데기하지 10년이 넘은 것 같거든요. 매일매일 고데기한 게. 집에서 쉬는 날 아니면 사실은 고데기를 할 일이 없는데 집에서 쉬는 날도 아이들하고 밥 먹거나 이럴 때 외출을 하잖아요. 그럴 때 저는 꼭 고데기를 합니다. 안 하고 이러고 나갈 수는 없잖아요. 모자도 잘 즐겨 쓰는 편이 아니고. 그래서 저의 머릿결의 비결이라고 하면 저는 이 샴푸를 추천하고 싶어요. 보시면 세트니크 글로시 리페어 샴푸 손상된 모발용이라고 되어 있어요. 저 이 세트니크 라인이 여러 가지 라인이 있는데 제가 이것저것 써봤지만 저같이 염색을 많이 하고 매일 고데기를 대시는 분들한테 진짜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얘하고 컨디셔너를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진짜 저 머릿결 진짜 많이 안 상해요. 한 달에 한 번씩 염색하거든요. 집에서. <laughs> 집에서 셀프 염색하고요. 지금부터 이제 제가 드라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드라이 되게 오래 걸리지 않고요. 한 10분이면 진짜 드라이 다 하거든요. 3등분으로 나눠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나눴을 때 시작하겠습니다. 뒷머리부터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보이시려나? 저는 이렇게 끝을 말아서 한 1, 2, 3, 4, 5 마음으로 이렇게 씌워줍니다. 1, 2, 3, 4, 5. 1, 2, 3, 4, 5. 뒷머리를 좀 정돈을 해주고 한 번 더 컬을 잡을 때에는 돌려서 1, 2, 3, 4, 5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약간 겹치는 옆머리를 또 이렇게 잡아서 롤을 말아줍니다. 얘가 제가 어떤 고데기들 많이 써봤는데요. 차홍고데기가 되게 편하고 좋은 건 뭐냐면 롤핏이 있고 이렇게 매직기처럼 가운데가 되어 있어서 제가 사용하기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몇 번 추천드려서 사용해보시라고 했는데 얘는 되게 큰 스킬이 필요하진 않아서 저는 너무 좋은데 이게 손에 익지 않아서 잘 사용 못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이렇게 해주면 롤 너무 좋죠. 그래서 차홍고데기 없을 때는 매직기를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일반 매직기로 하면 각이 져요. 그런데 얘는 이렇게 롤이 있어서 이걸로 롤을 잡아주기 때문에 각이 지지 않은 예쁜 컬이 나와서 저는 진짜 이거 지금 3개째 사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new 버전이 나와서 뭐 이렇게 새로운 버전이 나와서 이것저것 스타일링을 할 수는 있는데 보세요. 컬이 이렇게 살아요. 완전 신기하죠? 너무 좋아요. 그런데 저는 new 버전보다는 손에 익은 이 친구가 너무 좋고요. 로 버전은 이렇게 롤을 빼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컬을 살리기에도 또 좋다고 하는데 저는 간단한 이런 컬 정도만 사용하기 때문에 사실은 새로 나온 것보다는 얘를 계속 찾아서 구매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3개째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 또 3분의 2 이 부분을 또 요즘에 <laughs> 정가른 말을 잘한답니다. 칠을 해주고 빗질하는데도 진짜 엉킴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머릿결 매일 고데기 이렇게 해주면, 그것도 강한 열로 매일 해주면 머리 상하지 않냐고 하는데 제 머리를 실제로 보시는 분들 보시면 그렇게 많이 안 상한 거 보고 또 깜짝 놀라시거든요. 그래서 비결이 뭐냐 그러면 저는 샴푸하고 오버나이트 헤어팩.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앞머리도 조금씩 나눠서 이번엔 바깥으로 컬을 줍니다. 사실은 이러니까 앞머리는 진짜 많이 상할 수밖에 없거든요. <laughs> 제가 봐도 너무 열을 많이 가하는 편이라서. 그런데도 생각보다 많이 안 상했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요즘 머리를 좀 더 나이 먹기 전에 길러보고 싶어서 단발을 고수한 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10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50대가 되기 전에 한 번 더 길러보는 게 지금 버킷리스트라서 제가 기르려고 지금 이렇게 조금 지저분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반묶음을 하고 다니거든요. 예쁜가요? <laughs> 컬을 다 넣고 반묶음을 한다는 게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지만 컬이 들어가야 반묶음도 예쁜 것 같아요. 핀으로 대충 이렇게 묶어도 이걸 다 잡아주는 것 같아서 예쁜 것 같거든요. 컬은 그대로 다 살려두고 옆머리 컬 진짜 잘 들어갔죠? 건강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전 매일 이렇게 하는데도 건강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저의 헤어스타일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세요.